롤은 아저씨들이 사는 거란 말하더라.
조카가 롤은 아저씨들이나 하는 거라고 말했다고요?
충격받았어.
에? 롤이 아저씨들이 하는 게임이라고? 아니 약간 그건가? 약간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약간 그러니까 뭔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. 나 어렸을 때 스타크래프트 하는 사람들 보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 스타 하는 사람들 보면은 아 약간 나이 먹은 삼촌들이 하는 게임이다. 약간 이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스타에서 롤로 이게 이어받은 느낌이긴 하지. 맞아.
맨날 뭐롤 사람 없다 틀겜이라 해도 사람 제일 많음 크크 몇 배로 많음 크크.
롤이 사람 제일 많아. 그니까. 요즘 어린애들은 발로란트 많이 하지 않아요? 그니까. 요즘은 뭐 발로란트, 로블록스 이런 거 하지. 응. 저는 스타 세대는 아니고, 나는 스타 세대는 아니고, 스타도 작년에 처음 했지. 왜냐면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 자체가 좀 어렵게 생겨가지고 진입장벽이 좀 있었어, 나 때는. 저 때는 이제 유행했던 게 제가 딱 롤 세대인 것 같아요. 딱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롤을 했고 초등학교 때부터 롤이 딱 유행을 했어. 조금 조금씩 유행을 타다가 중학교 때 엄청 막 붐이 된 느낌? 예. 그치, 막 야스오 잼민이 막 이래가지고 페이커 등장하고. 근데 페이커가 사실 롤이 유행한데 좀 많이 차지한 느낌이긴 해. 그 유행의 전부를. 만약에 페이커가 진작에 은퇴를 했다? 그럼 내 생각에 롤이 이렇게까지 유행 안 했을 것 같아. 응. 진짜 아 괜히 신이 아니야. 그니까. 응. 나는 mid AP 마이 유입이라고요? mid AP 마이 잠깐만. mid AP 마이 하는 그 방송인 이름 뭐지?
엘리가 하는 거 보면 아저씨들이 하는 게임이라는 거에 반박 못 하겠는걸.
콘살로. <laughs> 콘사라다. 아, 저 언제 적이야. AP 렌가. 와, 씨, AP 렌가. 로이조님도 계시지. 아, 맞네. 콘샐러드님은 선수시네, 선수. 저 시작할 때 신챔 뭐였냐고요? 나 시작할 때 신챔? 기억은 안 나는데, 모르겠어. 신챔? 뭐가 신챔이었지? 아니야, 루시안도 내 기준에서는 너무 신챔이었어. 루시안 이전이었는데? 자야도 신챔이야. 자야도 이전이고. 쓰레쉬인가? 아, 모르겠네. 쓰레쉬? 저 요릭이 신챔일 때 했다고요? 요릭이 신챔이라고? 뭐 얼마나 옛날에 한 거야? 요릭이 신챔이라고?
그럼 시즌 1 때 하신 거야? 북미? 다리우스가 신챔일 때다고? 다리우스가 신챔일 수가 있어? 초등학교 1학년 기준 롤 아저씨 게임 메이플 원숭이.
초일 기준 롤 아저씨겜 매 원숭이겜 던파 똥 싸는 겜이라고 말하더라잉.
예? 던파 똥싸. 예? 아니 근데 롤이 아저씨 게임이라고 개너무하네? 그럼 요즘 초딩은 롤을 아예 안 하나? 아니 너무하네. 나 거기까지는 봤는데 저 PC방 안 간지 좀 되긴 했는데 아 언제 갔더라? 한 지지난달 마지막으로 PC방 갔거든요 대충. 근데 PC방에서 잼민이들이 막 롤인지 발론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라이엇 게임 같은 거 하면서 막 즈, 엑스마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는 것까진 봤는데 발로란트인가? 응. 그거 히오스라고요? 그거 희염이야 희염. 히오스 그 정도 아니야.
로블록스, 발로란트, 브롤스타즈 3대장.
브롤스타즈? 와, 나 브롤스타즈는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<laughs>
이방 평균 나이 35살 이상인가요?
이해할 수 없는 시즌이 많다고?
이해할 수 없는 시즌이 많아요.
아니야, 근데 나 점탱 뭔데 나 얘기하는 거 거의 다 알아듣고 있긴 해. 저 점탱 뭐긴 한데 이 정도는 뭐 유입도 다 알만한 얘기 아닌가?